안녕하세요. 똘입니다. 똘입니다. 오늘은 대청댐, 충청북도 청주 인근이죠. 대전하고 청주하고 사이에 있는 대청댐 일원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치 보십시오. 제가 지금 암자에 올라와 있는데 저 밑에 보이는 곳은, 이곳은 대청댐 휴게소입니다. 좀 전에 저기 있다가 이쪽으로 올라왔는데 도로에서 산으로 걸어서 200m 정도 올라옵니다. 직선거리로 200m고 뺑뺑 잡아서 돌아서 오면은 더 시간이 걸립니다. 법당에 제가 예배도 올리고, 지금 법당이 여러 개 있습니다. 여기는 너무나 비탈져서 물건을 가지고 올라올 때 저 밑에요. 저기 여기까지 직선거리로 200m입니다. 지그자그 지그자그 지그자그로 올라오는 거고, 저쪽으로는 청원 아니 신탄진이에요. 신탄진 쪽이고, 이쪽으로 충북 보은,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청주. 여기 한번 와볼만 하네. 법당. 허리가 아픈데, 자전거를 타버리니까 허리가 안 아프네.
자전거를 타버리니까 허리가 안 아파버리네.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대단한 것 같아.
왜?
항상.